아니 잠깐만, 상대팀에 임포스터 선수가 있어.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왜, 왜 저기 한 명이 더 있는 건데? 오호, 이상하네. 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자, 임포스터 보노노님과 함께하는 파워리그 보고 계십니다. 오케이, 실력 좀 보자. 누구세요? <laughs> 아니 왜 하나가 더 있어? <laughs> 저분도 나 알아보셔. 오케이, 일단 궁 채우고. 승부의 세계는 냉정하니까 봐줄 수 없지. 좋은 승부를 해보자고. 좀 날카로운데? 역시 전성기, 전성기 시절인가? 자, 천천히 궁 채우면서 가자. 궁 채우면서. 나이스, 바로 잘랐고. 에임 날카로웠죠? 그렇지, 한 대만. 한 대만 맞아라. 아니 짜뽀노님 잘하시는데? 나쁘지 않아. 이거 엇박자 궁 한번 써봐야겠다. 지금 쓰면 좀 맞지 않을까? 아니 한 대도 안 맞아? 오, 고수인데? 어? 나이스, 미스터피가 이겼어. 할만해, 할만해. 할 수 있어 우리. 오케이, 천천히. 이 대 일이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궁 한 번만 잘 쓰면 된다. 그렇지, 맞췄고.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일 대 일이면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랩만, 그랩만 조심해. 아! 아, 까비!
아, 내 눈!
까비. 아니 근데 지금 파워리그 구간이 신화 쓰리거든요? 낮은 구간이 아닌데 역시 내 팬분들 다 잘하셔. 한 대 추가, 한 대 추가, 한 대 추가. 그렇지, 잡았고.
나이스. 어디에 있으실까? 음... 여기! 그렇지! 와, 다행이다. 짜뽀노님 만났는데 잘하는 모습 보여드렸어. 다행이다. 자, 가보자고. 어, 내 팬분 만나니까 기분이 좋다. 자, 아우, 좀 맞아라. 빵! 아, 까비! 오, 이건 좀 빠지고. 자, 천천히 궁 채우면서 다시. 한 대, 두 대, 세 대. 그렇지. 에임 좋았고. 궁 채우고, 그렇지. 이번엔 여기로 쏘겠습니다. 이번엔 여기로 쏘겠습니다.
싸늘하다.
다 잡았으면 레전드인데. 아예 밑으로 빠졌구나. 오, 이 대 삼? 살짝 위험할지도. 맨디 스캔디 바로 하는 거야. 자, 두 대 치면 궁극기다. 버텨. 어! 저분이랑 좀 오래 가도 좋을 것 같아. 재밌어. 같이 게임만 해도 좋아. 한 대. 가라. 나이스. 보내주고. 어, 이거는 조금 위험할지도. 팀원 백업 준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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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이거 좀 위험한데. 오케이. 코델이랑 같이 가자. 아니, 코델이래. 미스터 P 궁이랑. 나이스. 양각으로 잡아내고. 어! 오! 수고하셨습니다. 임포스터 보노노님. 친추 보내자마자 받으셨는데 혹시 했거든요. 기대, 기다리셨나봐. 친추 바로 받으셨어. 직행하면서 어, 좋습니다. 아! 살 수 있나? 오, bush moving! Bush moving 하면서 생존까지, 생존까지. 오, 오, 어이구.
오케이. 버즈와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죠. 자, 마무리까지. 그렇지. 우리 최강조합이잖아. 자, 여기서 한번 킬각 좀 볼까? 어? 아, 내가 봐줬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왼쪽으로 돌 것 같거든요? 왼쪽으로 가는 거야. 어? 아, 보가 있구나. 째낄 수 있어요? 아이고. 오케이, 이대로 삼 인큐 가보자고. <laughs> 이분도 내 팬이었어. 감사합니다. 까비. 이거 안 들어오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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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아. 아이고, 아쉽다.
Two hours later.
어, 어, 승률, 승률 이십 퍼센트 디오? 이십 퍼센트 디오? 이기면 진짜 인정. 근데 이거는 솔직히 이길 수가 없는 각이었고요. 나이스. 상대 뇌절 바로 받아 먹어주고. 그렇지. 너무 뇌절이었어. 모티시 들어온다. 없는 거 같네요. 나이스. 오. 맞췄고. 아무리 코딜이어도 이거 틱 돼가지고 <laughs> 나오자마자 죽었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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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드거요? 아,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요까지 끝!